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코인 참견 시점의 코참시입니다. 자, 근본 시간을 통해서 밈코인의 대표 주자인 도지코인에 대해서 방향성 다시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끝까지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국내 코스피 시장도 3% 가까이 빠지고 있고 코스닥 시장 자체도 3% 이상이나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일 결국 미국의 트럼프의 관세의 폭탄 자체가 이제 3월 달부터 현실화되어질 수 있다는 이 우려감 때문에 글로벌 금융시장을 좀 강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자, 글로벌 가상화폐 시장 자체도 트럼프발 관세 폭탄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우려감이 2월 달만 놓고 봤을 때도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무려 1200조 원대가 증발이 되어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하방 압력을 강하게 거세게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최근에 여기다가 바이비트의 대량 해킹 이슈까지 터져 나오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회피 심리를 더욱더 가중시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장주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 20% 이상이나 급락해서 현재 시간의 기준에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1억 2천만 원대가 잠시 살짝은 급락을 했다가 전일 대비 3.4%나 빠져 있고, 알트코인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이제 330만 원 선을 깨고 320만 원 정도 수준에서 이제 전일 대비 4.7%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까지도 트럼프 취임 이전에 친가상화폐의 행보의 기대감으로 코인 시장은 미국 증시와 함께 조금 강하게 올라갔던 그런 모습인데, 국내 증시가 빠짐과 동시에 또 코인 시장까지도 덩달아서 하방으로 떨어지다 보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걱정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존에 트럼프가 이번 주에 첫 2기 각료 회의를 통해서 기존에 한 달간 유예했던 멕시코와 그리고 또 캐나다에 대해서 25% 정도의 관세는 한 달 더 유예하겠다라고 밝혔던 그런 모습인데, 이와 달리 또다시 입장을 바꾸면서 예정대로 3월 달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고 또 중국에는 기존에 10% 관세를 매겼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플러스 다시 한번 10%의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어떤 이와 같은 관세와 관련된 이와 같은 정책적인 이슈 자체가 글로벌 금융시장의 역풍으로 현재 다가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트럼프의 관세 폭탄 자체가 왜 이렇게 금융시장에 악영향을 끼칠까요? 인플레이션을 촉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촉발하게 된다면 결국 글로벌 경제에 타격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부분 자체가 가장 큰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현대차에 대해서 미국이 뭐 10% 정도의 관세를 부과를 만약에 했을 경우에 미국 내에서 소비자들이 현대차의 차량을 구매할 때 당연히 소비자의 가격 자체가 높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러면 높아지게 되면 당연히 물가를 좀 자극할 수밖에 없고, 물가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때 결국 인플레이션이 더욱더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의 가격대로 오지 않고 있다라면 결국 연준의 매파적인 금리 정책 자체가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라는 이 부분 자체가 결국은 글로벌 가상화폐 시장에도 악영향을 이제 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대표적으로 현재 안전자산으로 꼽히는 국제 금값이 고공행진을 좀 지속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의 헤지 수단으로 국제 금값의 상승 자체가 더욱더 상방향으로 부추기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우리가 참조를 해보시면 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트럼프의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발탁이 되면서 좀 기대감을 가졌던 것도 사실인데 최근에 일론 머스크에 대한 비호감도가 증가를 하고 또 도지파드에 이제 이렇게 이름을 불렸던 밈코인의 대표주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이제 290원대가 깨어지면서 전일 대비 5.5% 전후한 구간 속에서 낙폭을 좀 확대를 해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지코인의 우리가 기본적인 일봉 차트상을 놓고 봤을 때 주식 같은 경우는 5일선, 11선, 21선 그리고 또 60일선, 121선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뭐 365일 연중이다 보니까 우리가 7일선과 그리고 또 14일선 그리고 또 30일선과 60일선과 121선 이렇게 끊어놨는데 모든 제반 이평선이 현재 역배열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7일 이평선을 타고서 개수 주가 자체가 흘러내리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월 말을 고점으로 2월 초까지 한 차례 급락을 하고 난 다음에 좀 박스권 구간 속에서 반등을 시도를 해가는 그런 구간이었지만 결국 여기서 해킹 이슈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급락을 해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될 텐데, 그렇다면 이와 같은 코인 시장 자체가 여기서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주면서 떨어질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기보단 이번에 관세 부과의 불확실성 자체가 어차피 넘어야 될 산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관세 부과가 일단락이 되어지면서 오히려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어지게 된다면 글로벌 시장 자체 그리고 주시장과 또 가상화폐 시장 자체도 다시 한번 강하게 빠졌던 만큼 반발 매수도 좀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해 보신다면 지금 현재 구간 자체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더 밀려내릴 수는 있겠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밀려내릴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멀리 내다봤을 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제 주봉 차트상을 봤을 때 현재 60주 이평선의 지지가 정도가 좀 대략적으로 보면 267원 정도 수준이고요. 10개월선 정도만 놓고 보더라도 월봉으로 봤을 때 한 265원 정도에서 좀 저점이 좀 잡혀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번에 장대의 몸통의 월봉상으로 몸을 좀 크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하단 부분에 조금 더 밀려내리게 되면 이제 저점에 대한 기술적인 반등뿐만 아니라 불확실성 자체가 점진적으로 해소가 되어졌을 때 코인 시장의 상승에 또 촉매의 트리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을 해서 조금 인내하시고 오히려 조정 구간 속에서 저렴하게 매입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활용해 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끝으로 코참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청취 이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